지난 문재인 정권 때의 우리 시민들의 지지 혹은 태도를 돌아볼 필요가 있다. 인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해, 해가지고 이 꼴 난 거잖아요. 윤석열을 대통령 세우고 이렇게까지 지금 이 나라가 이 지경이 된 거 아닙니까? 그렇다면 우리 시민들도 이제는 저요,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지지, 저도 당연히 지금도 저는 가끔씩 이재명 대통령 하면 저를 이게 실화야? 이게 진짜 실화야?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. 그래서 그렇게 지지하지만 그러나 잘못된 거에 대해서는 그것이 민주당이든 누구라도 분명하게 시민들은 이야기를 해야 한다.
종이 호랑이로 보이면 안된다.
그러니까요.
노무현 정부 때 백오십일 석 얻은 후에 국민의힘한테 종이 호랑이 보여가지고 그 모양 됐고, 예, 그렇지 않아요. 지금 전광훈이한테 문재인 정부는 완전히 종이 호랑이로 보여가지고 대통령 체포하자고 결사대를 만들어도 안 잡아가니까 이건 뭐 이게 나라입니까?
<laughs>
이게 대통령을 체포하자고 담 밑에서 결사대를 만들면 바로 군인이 출동해서 잡아갔어야 맞는 거지.
그러니까요. 맞습니다.
청와대를 막 진격하고 그랬잖아요.
예? 그러니까 그 대통령 체포하자면 내란이란 말이에요.
네. 맞아요.
그래서 결사대를 만들었는데 왜 안 잡아갔냐 이거지.
맞아요. 그러니까.